겨울 아침, 서울 강북구 동네 반찬 가게. 줄이 텅 비어 있습니다. 가게 안 42세 큰딸 수진이 한숨을 쉽니다. 이제 진짜 망하는 걸까? 문을 열지만 손님이 없습니다. 빈 냉장고, 쌓인 월세 고지서. 그러나 6개월 후 같은 가게 앞 사람들이 줄을 섭니다. 10명, 20명, 50명. 방송 카메라가 들어옵니다. 대한민국 최고의 맛집으로 소개됩니다. 하지만 이 반찬 가게가 이렇게 될 줄은 누구도 몰랐습니다. 그리고 모든 기적은 한 어머니의 손끝에서 시작됐습니다. 어머니의 손맛은 음식의 맛보다 강합니다. 6개월 전으로 돌아갑니다. 서울 강북구 반찬가게 수진 반찬. 42세 큰딸 수진이 혼자 가게를 운영합니다. 상권은 좋습니다. 역 앞, 아파트 단지 바로 앞. 그러나 손님이 없습니다. 수진은 성실합니다. 매일 새벽 5시에 출근해서 반찬을 정성껏 만듭니다. 그러나 음식 솜씨가 평범합니다. 손님 한 명이 들어와서 김치찌개를 먹습니다. 맛이 없진 않은데 또 올 맛은 아니네. 손님이 나갑니다. 수진이 한숨을 쉽니다. 매출은 하루 10만 원, 월세는 200만 원. 직원 2명을 고용했지만 월급을 못 줍니다. 미안해요. 이번 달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결국 직원들이 하나둘 떠나갑니다. 수진은 혼자 버팁니다. 새벽부터 밤까지 일합니다. 그러나 매출은 오르지 않습니다. 어느 날 저녁, 수진이 가게 문을 닫습니다. 텅 빈 가게. 수진이 바닥에 주저앉습니다. 눈물이 흐릅니다. 더 이상 못하겠어. 그날 밤 수진이 친정집에 갑니다. 68세 엄마가 문을 엽니다. 수진아, 왜 이렇게 늦게? 수진이 엄마 품에 안겨 울먹입니다. 엄마, 나 가게 망할 것 같아. 엄마가 수진 등을 토닥입니다. 엄마가 도와줄까? 수진이 고개를 젓습니다. 아니야. 괜찮아. 내가 할게. 수진은 체면을 중시합니다. 엄마에게 도움받는 게 창피합니다. 그러나 엄마가 말합니다. 엄마가 30년간 시장에서 반찬 가게 했잖아. 레시피도 다 있고 엄마가 도와주면 잘 될 거야. 수진이 망설입니다. 그러나 선택지가 없습니다. 고마워, 엄마. 다음 날 엄마가 가게에 옵니다. 앞치마를 두르고 부엌에 섭니다. 손이 재빠르게 움직입니다.
김치찌개, 된장찌개, 불고기, 잡채 등등. 30년 손맛이 살아납니다. 첫 손님이 와서 김치찌개를 먹고는 눈이 휘둥그레집니다. 와, 맛이 미쳤다. 여기 원래 이렇게 맛있었어? 손님이 다시 옵니다. 이번에는 친구를 데려옵니다. 입소문이 퍼집니다. 일주일 후 손님들이 줄을 서기 시작합니다. 10명, 20명, 30명. SNS에 글이 올라옵니다. 전설의 어머니 반찬. 진짜 엄마 손맛. 인생 반찬 가게. 한 달 후 매출이 폭발합니다. 하루 100만 원, 200만 원. 지역 방송에 나옵니다. 수진이 웃습니다. 엄마, 정말 고마워. 엄마가 미소 짓습니다. 3개월 후 가게가 더 커집니다. 직원 5명 고용, 2호점 오픈 준비. 그런데 수진이 조금씩 달라집니다. 자신이 다 이룬 것처럼 행동합니다. 직원들에게 말합니다. 우리 가게는 내가 키운 거야. 내 노력의 결과지. 엄마는 뒤에서 조용히 일합니다. 어느 날 손님이 몰립니다. 엄마가 반찬을 만듭니다. 그러나 68세 엄마는 손이 예전같이 빠르지 않습니다. 수진이 짜증을 냅니다. 엄마, 좀 빨리 해. 손님들 기다린다고. 엄마가 서두릅니다. 손이 떨립니다. 다음 날 수진이 직원들 앞에서 말합니다. 엄마 이제 너무 느려. 젊은 사람 써야겠어. 엄마가 옆에서 듣습니다. 가슴이 아픕니다. 엄마가 조용히 말합니다. 엄마는 그냥 내 옆에 있고 싶어서 그랬던 건데. 수진이 차갑게 말합니다. 엄마, 이제 쉬세요. 레시피는 내가 다 배웠으니까. 일주일 후 수진이 엄마에게 통보합니다. 엄마, 다음 주부터는 안 나오셔도 돼요. 직원들이 다 할 수 있어요. 엄마는 말이 없습니다. 눈물을 글썽입니다. 그래. 알았어. 엄마는 말없이 가게를 떠납니다. 같은 시각, 서울 강서구 38세 작은 딸 민지가 치킨 가게 간판을 내립니다. 폐업. 빚 3천만 원. 민지가 한숨을 쉽니다. 그날 저녁, 민지가 엄마 집에 갑니다. 엄마가 혼자 TV를 보고 있습니다. 엄마, 뭐 하세요? 엄마가 웃습니다. 그냥 TV 보고 있어. 민지가 엄마 얼굴을 봅니다. 눈이 부어 있습니다. 엄마, 우셨어요? 아니야, 괜찮아. 민지가 엄마를 안습니다.
엄마 고생 많으셨죠? 오늘은 제가 밥 해드릴게요. 엄마가 눈물을 닦습니다. 민지는 따뜻합니다. 가난하지만 엄마에게 잘합니다. 저녁을 먹으며 민지가 말합니다. 엄마, 언니 가게 잘 된다면서요? 엄마가 고개를 끄덕입니다. 민지가 장난스럽게 말합니다. 엄마랑 나 반찬 가게 하나 하면 안 될까? 엄마가 민지를 봅니다. 진심이야? 네. 엄마 손맛이면 무조건 되잖아요. 엄마가 미소 짓습니다. 2주 후 강서구 작은 가게. 간판 엄마 손 반찬. 엄마와 민지가 함께 가게를 엽니다. 작은 가게입니다. 테이블 5개. 그러나 음식은 정성스럽습니다. 엄마의 손맛 그대로 만듭니다. 민지는 손님을 따뜻하게 맞이합니다. 어서 오세요. 편하게 앉으세요. 첫 주 손님이 하나둘 옵니다. 맛을 본 후 금세 입소문이 퍼집니다. 한 달 후 동네 커뮤니티에 글이 올라옵니다. 진짜 엄마 손맛 찾았다. 강서구 숨은 맛집. 엄마가 직접 하시는 반찬 가게. 손님들 줄이 생깁니다. 3개월 후 방송 섭외가 들어옵니다. 6개월 후 2호점, 1년 후엔 3호점을 오픈합니다. 엄마 손 반찬 프랜차이즈로 성장합니다. 같은 시각 수진의 가게는 손님이 줄었습니다. 엄마가 떠난 후 맛이 변했습니다. 젊은 직원들의 손맛은 엄마를 따라갈 수 없습니다. 단골 손님이 말합니다. 여기 맛이 완전히 달라졌어요. 온라인 리뷰가 쏟아집니다. 맛 없어졌어요. 예전만 못해요. 다시는 안 갑니다. 한 달 후 매출이 반으로 줄었습니다. 3개월 후 직원들이 하나둘 떠납니다. 6개월 후에는 월세를 못 냅니다. 수진이 바닥에 주저앉습니다. 내가 뭘 한 거지? 결국 수진의 가게는 폐업을 합니다. 어느 날 저녁, 수진이 엄마 가게 앞에 섭니다. 엄마 손 반찬. 줄이 길게 서 있습니다. 수진이 눈물을 흘립니다. 엄마가 가게 안에서 반찬을 만들고 민지가 손님을 맞이합니다. 수진이 가게 앞에서 기다립니다. 2시간 후 가게 문이 닫히고 엄마가 나옵니다. 수진을 봅니다. 수진이 무릎을 꿇습니다. 엄마, 내가 잘못했어. 나 좀 용서해줘. 눈물이 쏟아집니다. 엄마가 수진을 일으켜서 눈물을 닦아줍니다. 딸아, 엄마는 너희 둘 다 지켜주는 게 행복이야. 수진이 엄마를 안습니다.
그때 민지가 밖으로 나옵니다. 언니. 세 모녀가 함께 앉습니다. 일주일 후 수진이 엄마 손 반찬에서 직원으로 일합니다. 엄마 옆에서 배웁니다. 엄마, 이렇게 하는 거예요? 엄마가 미소 짓습니다. 그래, 천천히 해. 서두르지 말고. 수진이 처음으로 진심으로 웃습니다. 엄마 옆에서 일하는 게 가장 행복합니다. 가족의 사랑은 음식의 맛보다 강합니다. 가게는 다시 열 수 있지만 가족의 마음은 잃으면 다시 찾기 어렵습니다. 이런 이야기를 매주 전하는 따뜻한 저녁 노을입니다. 당신의 하루 끝에도 따뜻함이 머물길 바랍니다.